우리의 이야기는 1929년 조지아주 애틀랜타에서 시작됩니다. 어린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목사인 아버지와 교육자인 어머니의 보살핌 속에서 자랐어요. 하지만 그는 인종 분리와 차별의 현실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당시에 미국 남부는 엄격한 인종 분리 정책이 시행되고 있었어요. 학교, 공공장소, 심지어 공원까지도 흑인과 백인이 함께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 마틴은 백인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싶었지만 그러한 분리 법칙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 사건 중 하나는 그의 백인 친구의 부모님이 그들의 우정을 금지한 것이었습니다. 이 부모님은 인종차별적인 사회의 통념에 따라 다른 인종 간에 부적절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건은 마틴에게 평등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동시에 사회적 불의에 맞서 싸우겠다는 강한 결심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청소년기는 교육의 중요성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미국 남부에서는 흑인들에게 교육의 기회가 매우 제한적이었어요. 하지만 마틴의 부모님은 그에게 교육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마틴은 애틀랜타에 위치한 유서 깊은 흑인 대학인 모어하우스 칼리지에 입학했습니다. 모어하우스 칼리지에서 마틴은 간디의 비폭력 저항 철학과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시민의 불복종에 깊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간디의 비폭력 저항 철학이었습니다. 간디는 인도의 독립운동에서 비폭력과 평화적인 저항을 통해 사회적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그의 철학은 불의에 맞서 싸우면서도 폭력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을 강조했습니다. 마틴은 이러한 비폭력 저항이 어떻게 강력한 사회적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배웠습니다. 두 번째로 그가 배운 것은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시민의 불복종입니다. 이 책에서 소로우는 부정의한 법과 정책에 대한 도덕적인 저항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양심에 따라 행동하며 부당한 정부의 법칙에 저항하는 것이 시민의 의무라고 주장했습니다. 마틴 루터 킹은 이러한 사상을 통해 비폭력적이면서도 적극적인 저항 방법을 탐색하는 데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철학들은 마틴 루터 킹 이후에 평화적인 방법으로 인종차별에 맞서 싸우는 데 결정적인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가치와 철학은 그의 인생과 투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고, 그의 이야기는 인종평등과 인권을 위한 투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1963년 워싱턴 DC에서 열린 대규모 시민권 행진은 워싱턴 DC 진정한 자유와 일관성을 위한 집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행진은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꼽히며 그때의 감동적인 순간과 메시지는 아직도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미국에서 인종차별과 인권침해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행진은 이에 반발하고 불만을 표현하고자 수많은 시민들이 워싱턴 DC에 모였던 역사적인 사건 중 하나입니다. 주요 목적은 바로 인종차별과 인권침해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고 미국 정부와 사회의 인종평등을 강력히 촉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이 행진에서 주요 연설을 했습니다. 그의 연설 중에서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말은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 꿈은 작은 검은 아이들과 작은 백인 아이들이 함께 앉아 자매와 형제로 손을 잡고 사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남부의 붉은 언덕 위에서 자유의 종 결국 일어나 앨라배마주의 독립벌판에서는 검은 인간과 백인, 인간 모두가 자유로이 물 마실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어떤 날은 미국 전역의 아이들이 그들의 피부색이 아니라 캐릭터에 따라 평가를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은 날마다 테네시 주의 언덕 위에서 바로 아래에 있는 앨라배마 주의 언덕 위로 더불어 걷는 날이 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는 오늘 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힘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꿈은 미국이 모든 땅에서 자유와 정의를 실현할 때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이 꿈 때문에 우리는 힘을 내고 힘을 합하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여기에서 이 꿈의 중요성과 미국의 미래를 생각하며 우리는 한마음으로 당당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이 꿈을 위해 함께 힘을 모으고 실천해 나갑시다. 그의 연설 중에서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라는 말은 아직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있어요. 그는 미국이 인종차별을 넘어 평등과 정의를 실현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특히 언젠가 조지아의 뜨거운 붉은 언덕 위에서 라는 부분은 그의 꿈과 희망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이 행진은 대규모 시민들의 참여로 이루어져 많은 참가자들이 워싱턴 DC에 모여 연설과 집회를 진행했어요. 그 결과로 시민권 법안의 제정에 큰 도움이 되었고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권운동 중 하나로 기억되고 있어요. 시민권 법안은 인종차별을 금지하고 모든 시민에게 동등한 권리와 기회를 보장하는 법안으로 그 당시의 인종차별과 인권 침해에 맞서 싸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사건과 마틴 루터 킹의 연설은 인종평등을 촉구하고 미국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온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1968년 4월 4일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테네시주 멤피스에서 암살로 사망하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미국과 전 세계를 고무시키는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남았으며 그는 미국 내에서 민주주의, 시민권, 인권, 평등을 위한 중요한 얼굴 중 하나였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빈곤한 사람들의 운동 Poor People's Campaign을 지원하기 위해 멤피스로 향한 것으로 이 운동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미국 시민들의 권리와 요구사항을 대표하며 정부의 경제적 공정을 촉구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참여는 노동자들에게 큰 용기를 주었고 그의 리더십은 이 운동의 성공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과 업적은 1968년 4월 4일의 비극적인 사건으로 종지부를 찍게 되었습니다. 이 암살은 그의 용기 있는 운동과 리더십으로 미국의 인종 문제와 경제적 불평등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루고자 했기 때문에 발생하였습니다. 그의 죽음은 미국 내외에서 큰 갈망과 열망을 품고 있던 수많은 이들에게 큰 상실감을 안기며 그의 업적과 비전은 미국 역사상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저희 오늘의 이야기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와 그의 투쟁에 대한 짧은 역사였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었고 인종평등과 인권을 실현하기 위한 열정과 투쟁을 상기시켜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종평등과 인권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가치이며 그를 기리며 그의 이념을 실천하는 것은 우리의 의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디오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친구와 가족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더 공평하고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